네, 가짜 상생 조작, 의무휴업 뒷거래, 체인스토어협회 규탄, 노동자 건강권과 중소상인들의 생존권을 위한 유통법 개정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 시기에 의무휴업 무력화 시도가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체인스토어협회의 뒷거래 의혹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상생을 조작하고 노동자의 건강권을 돈 주고 팔아먹은 것입니다. 하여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이를 규탄하고 유통법 개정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먼저 참석하신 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혜경 진보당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김광창 서비스연맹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이동호 농협유통노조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신승훈 마트노조 이마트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방기홍 한상총련 상임회장님 오셨습니다. 발언 순서는 정혜경 진보당 국회의원님부터 김광창 위원장님, 이동호 위원장님, 신승훈 이마트 지부장님, 방기홍 한상총련 상임회장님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혜경 진보당 국회의원님 모시겠습니다.
네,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 국회의원 정혜경입니다. 상식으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대형마트 등이 속한 한국체인스토어협회 측이 의무휴업일 변경을 조건으로 막대한 금전을 상인연합회에 지급한 행위는 매우 부적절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안은 소상히 들여다보아야 할 사안입니다. 억강부약의 대동세상이라는 가치에도 결코 부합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지자체 공무원이 위원장을 맡은 상생협의회가 체인스토어 협회의 금전 지급 행위를 직접적으로 개입하고 중재한 정황은 그 자체로 심각하게 부도덕한 행정행위임을 보여줍니다. 국회로의 답변에서 민간단체 간 협의사항으로 확인 불가능이라며 거짓과 은폐로 일관된 태도를 보면 다른 부정행위가 더 있었던 것은 아닌지 의심스러울 지경입니다. 지자체가 주관하는 공식 행정기구인 상생협의회가 마트 노동자는 철저히 배제한 채 소상공인들의 직접적인 의사도 묻지 않고 밀실행정을 벌인 것에 대해 강력한 감사와 수사기관의 개입을 촉구합니다. 이 문제는 국민을 위하고자 하는 국회의 노력에 정면으로 도전한 행위입니다. 주말과 공휴일에 쉴 수 없는 마트 노동자의 일상을 지키기 위해, 지역의 소상공인의 주말 매출을 지키기 위해 국회는 유통산업발전법을 발의하고 지역사회와 함께 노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회에서는 강력한 입법권을 행사해서 다시는 이런 밀실 행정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 싹을 잘라야 합니다. 앞으로도 저는 진보당의 국회의원으로서 노동자의 주말 휴식권과 소상공인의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 언제나 함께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김광창 서비스연맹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대형마트 자본의 로비단체인 체인스토어협회와 국민주권기관인 지자체가 작당 모의해서 마트 노동자의 건강권과 중소상인들의 생존권을 놓고 뒷거래한 정황에 대해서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서비스연맹과 마트산업노조는 과거에도 의무휴업 변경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유통업 상생발전협의회에 노동자 대표의 참가를 보장해달라고 요구했었습니다. 하지만 지자체에서는 늘 우리의 요구를 무시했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뒷거래하라고 저희 노동자 대표의 참가를 배제했습니까? 대형마트 의무휴업 평일 변경을 가장 먼저 추진한 홍준표 대구시장은 유통산업발전법상 그 어떤 권한도 없는 인물입니다. 그럼에도 직권남용까지 해가면서 대구 지역의 의무휴업 평일 변경을 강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도 어떤 뒷거래가 있는지 철저히 따져야겠습니다. 대구시 의무휴업일 평일 변경 협약식에 참가했다는 이유로 힘없는 노동자들에게 집행유예와 오백만 원의 벌금이 떨어진 바 있습니다. 검찰은 홍준표 대구, 전 대구시장의 직권남용 혐의에 대해서 조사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미 유통업 상생발전협의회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대형마트 자본에 의해서 의무휴업이 휴일에서 평일로 변경되는 과정에 위법성이 확인된 이상 더 이상 상생협의회에서 의무휴업 변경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해서는 안 됩니다. 국회에 촉구합니다. 유통산업발전법 제십이 조 이 항 삼 항에 의무휴업일은 공휴일 중에서 지정하되 이해 당사자와 합의를 거쳐 공휴일이 아닌 날로 의무휴업일로 직영할 수 있다는 내용을 개정해서 의무휴업일을 공휴일로 못 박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건전한 유통질서 확립, 근로자의 건강권 및 대규모 점포와 중소유통업의 상생발전을 위한다는 대형마트 의무휴업 지정의 목적에 부합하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대형마트 의무휴업 평일 변경은 윤석열 정권 시절 대형 자본에 의해서 노동자의 건강권이 파괴된 사건입니다. 내란 정권이 청산되고 신정부가 들어선 지금 우리는 대형마트 노동자의 주말 휴식권을 되찾기 위해서 더 적극적으로 투쟁하겠습니다. 정부와 국회는 유통노동자의 빼앗긴 의뢰를 되돌려주는 일에 노동자의 투쟁에 발맞춰서 화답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농협유통위원장님 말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비스연맹 유통산업노동조합 위원장 맡고 있는 농협유통노동조합 위원장 이동호입니다. 우리는 오늘 체인스토어협회가 유통산업발전법 상의 대형마트 의무휴업을 기존 일요일에서 평일로 변경하기 위해서 전통시장 상인회에 거액의 금품을 제공했다는 언론기사를 보고 분노에 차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형마트의 이익을 대변하는 체인스토어협회가 당장 하루하루 먹기가, 먹고 살기 힘든 전통시장 자영업자들에게 현금을 제공하며 대형마트를 위한 뒷거래를 강요했다면 천박한 자본주의의 전형적인 행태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 지자체의 의무휴업 평일 변경 검토 과정에서 대형마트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유통노동자들은 한 번도 고려의 대사, 대상조차 되지 않았다는 점에 통탄을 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형마트에 근무하는 유통노동자들도 국민이고 우리도 인간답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도 최소한 한 달에 두 번은 가족과 일요일을 보내고 동료들과 함께 쉬고 싶습니다. 더 이상 소비자의 권리라는 가면 뒤에 숨어 대형 유통자본을 위해 자영업자들의 생계와 유통노동자들의 쉴 권리가 일방적으로 희생당해서는 안 됩니다. 저희 서비스연맹이 지난 십수년간 지켜온 의무휴업제가 윤석열 정권 들어서며 편법적으로 무력화되었고 국민의힘 소속 지자체장들이 그 앞에 앞장섰습니다. 국민의힘은 대형마트 의무휴업과 관련해서 온라인 업체만 키워주는 시대착오적인 특혜법이라고 비난합니다. 맞습니다. 동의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쿠팡과 배달의 민족 등 온라인 업체만 특혜를 주는 유통산업발전법은 이제 개정되어야 합니다. 온라인 유통업체의 노동자들도 주말에 쉴 권리가 있고 그들의 건강권과 휴식권도 지켜져야 합니다. 하향평준화 아닌 상향평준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의무휴업은 지역 소상공인들의 생계를 위한 마지막 보장책이자 유통노동자들의 건강권과 휴식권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보루입니다. 새롭게 출범하는 정부는 의무휴업 평일 변경을 돈으로 거래한 체인스토어협회와 함께 지난 삼 년간 의무휴업을 평일로 변경한 지방자치단체들에게 불법 여부가 있는지를 전부 전수조사해야 합니다. 또한 정부와 국회는 온 오프라인의 모든 유통산업 내에서 일하고 있는 모든 유통노동자들이 소외되는 사람, 소외되는 사람 없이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건강권, 휴식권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유통산업발전법을 개정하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마트노조 이마트 지부장님 모시고 발언 듣겠습니다.
네, 이마트 지부 신승훈 지부장입니다. 삼 년 전 대구시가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변경했을 당시 체인스토어협회와 상인협회 대구지회 등 네 개 단체가 의무휴업일 변경에 협조한다는 명목으로 돈을 주고받는 협약을 체결한 사실을 보도를 통해 확인됐습니다. 지난 오월 서울 광진구 또한 일요일 의무휴업일을 평일로 변경하겠다는 행정고시를 예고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도 체인스토어협회는 광진구 정통시장 상인협회의 상성, 상생발전기금 명목으로 아홉 개 시장에 각각 육천만 원, 총 오억 원을 기부하기로 약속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 대형마트 의무휴업 폐지는 정부 기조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후 대구시를 시작으로 청주시, 부산시, 서울의 서초구, 동대문구, 중구, 관악구에서 의무휴업일 평일이 평일로 변경되었습니다. 공휴일 의무휴업 폐지는 유통재벌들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습니다. 상생기금이라는 이름 아래 거래된 돈은 정통시장 보호가 아닌 체인스토어협회가 유통재벌의 숙원 사업을 완수하기 위한 수단일 뿐입니다. 대구의 의무휴업 변경을 막기 위해 투쟁했던 노동자들을 대강당에 들어갔다는 이유로 너무나 과도한 처벌을 받기도 했습니다. 재벌들은 돈과 권력으로 의무휴업을 사는 한편 정작 이해 당사자인 노동자의 목소리는 탄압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여전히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을 시대에 뒤떨어진 낡은 규제라고 비난합니다. 또 일요일 대형마트 문을 닫아도 정통시장에 가지 않는다고 실효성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나아가 온라인 유통업체들과의 형평성 문제까지 들먹입니다. 하지만 이런 주장들은 유통재벌 중심의 왜곡된 논리입니다. 의무휴업일 제도는 단순히 정통시장 매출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역 유통 생태계를 붕괴시키고 골목 상권을 어, 붕괴시키는 일입니다. 유통산업 양극화를 막기 위한 최소한의 보호 장치입니다. 무엇보다도 대형마트에서 일해온 노동자들에게 둘째, 넷째 일요일은 무엇보다 중요한 휴일입니다. 대형마트에서 일해온 노동자들은 유일하게 쉴 수 있는 이 주말 휴일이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대형마트 특성상 주말에 쉬는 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합니다. 연차도 눈치를 봐야 하고 회사에 따라서는 일요일 근무를 하더라도 휴일 수당조차 받지 못합니다. 이마트의 경우 전사근로자 대표와 합의한 휴일 대체로 인해 일요일에 일하고도 추가 수당을 받지 못합니다. 체인스토어협회는 지금 당장 지역 상인단체들과의 기만적인 뒷거래를 중단해야 합니다.
상생기금이란 이름으로 진행되는 이 거래는 결국 전통시장의 자생력을 죽이고 유통재벌의 독과점을 확대하려는 또 다른 방식이 될 것입니다. 그 결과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것은 이웃의 소상공인과 매장 안에서, 매장 안에서 주말도 없이 일하는 마트 노동자들입니다. 의무휴업일은 문을 닫는 날이 아니라 사람을 지키는 날입니다. 유통자본의 탐욕을 위해 지역 상권과 노동자의 권리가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은 지켜내는 것이야말로 지역 경제와 노동자의 삶을 지키고 공정한 유통 질서를 지키는 진짜 상생의 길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마트 노동자들은 상생의 길을 위한 투쟁을 이어갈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방기홍 한상총련 상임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중수상인 자영업자 총연합회 상임위장 방기홍입니다. 지난 윤석열 정부는 규제 철폐를 주장하며 임기 내내 대형마트의 의무휴업을 무력화하는 데 시도했습니다. 국민 제한이라는 명분으로 유통대기업의 청탁성 숙원 사업을 국정과제로 제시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시스템의 불안정과 자영업자들의 저항으로 의무휴무업 무력화의 입법이 불가능해지자 윤석열 정부는 옹호하는 지자체들이 조례 개정을 통해 의무휴무업 무력화를 시도해 왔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대구시입니다. 하지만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 전국 최초로 의무휴업을 평일로 변경한 성공 사례라며 대대적으로 홍보했던 대구시의 사례 이면에는 이십억이라는 검은 돈이 오간 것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대형마트가 포함된 유통대자본 단체가 의무휴무업의 평일 전환을 반대한 단체들을 배제하고 일부 동의한 단체들의 이십억을 건넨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한마디로 유통대자본은 이십억으로 대구역의 골목상권, 생존권과 마트 노동자들의 휴식권을 앗아간 것입니다. 대구시에 묻습니다. 정말 몰랐습니까? 지금 자영업자들은 코로나십구와 고금리, 고물가를 거치며 역사상 최악의 불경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온통 대자, 유통대자본은 이십억으로 이런 천일공노한 짓을 벌인 것입니다. 이미 공휴일이 의무휴업을 된 지는 십 년 넘게 지속되면서 소비자들의 불편은 대부분 해소됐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대법원을 통해 제도의 유지성, 필요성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유통대자본들은 법마저 무시하는 행위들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새 정부의 당부드립니다. 대구뿐만 아니라 청주시와 서울시 의무휴업을 평일로 변경한 지자체들에게도 이렇게 돈을 의무휴업으로 무력화시키는 행위가 있었는지 전수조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 지자체에서는 정말 이러한 사실을 몰랐는지 반드시 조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회복과 성장이 가장 중요한 국정과제입니다. 이를 위해서 의무휴업 공휴일 지정은 법제화하여 우리 사회에 고통받는 골목상권과 자영업들에 반드시 보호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체인스토어의 이번 행위는 그야말로 어떤 것으로도 어떤 가치로도 어떤 돈으로도 보상받을 수 있는 소중한 가치를 훼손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형마트의 의무휴업을 지정받을 때 최초로 처음으로 아마 노동자들과 자영업자들이 손을 맞잡고 노동자들의 건강권과 회복권, 골목상권을 살리기 위한 소중한 결과물이었습니다. 이걸 훼손하는 것은 그 어떤 것으로도 어떤 책임으로도 다할 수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빈번하게 의무화되고 법제화된 것들이 무력화되는 시도를 하는 것은 바로 입법의 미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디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새 정부가 들어선 만큼 유통산업발전법을 제대로 개정해서 다시는 이러한 일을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트 노동자와 어, 상인들은 이후에도 굳게 연대하여 노동 건강권과 그리고 생존권을 위한 의무휴업을 지킬 것입니다. 국회와 정부에서는 유통법 개정을 통해서 노동자들과 상인들의 생존권과 건강권을 지키기 위한 길에 함께 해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